사백오십사 번. 일단 또 나왔죠? 또 나왔죠? 뭐부터 하라고 여러분? A가 뭐는 아니다. A 무조건 계속 신경 써야 돼요 여러분. 답 내고 쳐다봐야 돼요. 삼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. 자, 자 이번에는 영보다 큰 해가 존재하지 않으래. 영보다 큰 해가 없으래. 그러면 여러분 이거 되죠? 영보다 큰 해 없잖아. 되죠? 영보다 큰 해 없잖아. 이제 있어요 없어요? 없어. 이렇게 찾는 겁니다 여러분. 알겠죠? 자, 이거 말고는 여섯 개 그림 중에 되는 게 없잖아. 갑시다. 그럼 또 똑같아. 위볼록이어야 되니까 최고차항 계수 음수여야 되고, 그 다음에 판별식이 어, x절편이 없던가 한 개던가 요렇게. 그럼 또 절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요렇게. 이 전개하지 말고 바로 묶읍시다 여러분. 자, 바로 묶어내면 여기에 에이 마이너스 삼 남았고 여기는 이 남죠? 따라서 가져올게요. 에이 마이너스 삼, 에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. 자, 그러면 삼과 일 사이. 그 다음 얘가 삼보다 작다. 그러면 임마 이거 둘이 연립하면 일에서 가다가 삼에서 막히죠. 어, A 어디가? X는 뭐예요? A죠, A. 자, 요렇게. 그럼 어차피 삼 안 들어온 거 확인하시고 정답.